안녕하세요. 유잼다이어리 유잼입니다. 오늘은 십이월이랑 일월 다꾸 몰아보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원래 십이월에 올리려고 했었는데 제가 십이월에 다이어리를 너무 안 써가지고 영상을 찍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월이랑 합쳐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제가 어제 다이소를 갔다 왔는데 너무 마음에 드는 게 있어가지고 짧게 하울하고 갈게요. 짠! 제가 다이소 마스킹 테이프를 되게 잘 쓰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된 시리즈로 두 개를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이번에 이걸 왜 샀냐면 이 시리즈 중에서 초록색 계열이 별로 없더라고요. 진짜 초록색 계열 나오면 좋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번에 진짜 나온 거예요. 너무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마테를 바로 구매했습니다. 짠! 이렇게 귀여운 마스킹 테이프가 있길래 골라봤는데 뭔가 눈으로 봤을 때 재질이 약간 종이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제가 생각한 대로 종이 재질의 유령 마스킹 테이프입니다. 표정도 다양하고 이거 아마 할로윈 뭐 그때쯤 나왔을 것 같은데 좀 이제 발견해서 데리고 와봤습니다. 이거는 너무 귀엽죠? 여기 리본만 반짝이는 홀로그램이고 이거 다이어리 꾸밀 때 딱 붙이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짧은 다이소 문구 하울 해봤고요. 그럼 바로 다꾸 몰아보기를 하러 가볼까요? 고! 짠! 이게 십이월 첫 번째 다꾸였던 것 같아요. 이 다꾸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페이지인데 대전의 소소로아라는 곳에 가서 스티커도 사고 그랬는데 너무 만족, 너무 예쁜 거예요, 스티커가. 그리고 여기는 이 집 스티커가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실제로 보면 되게 반짝반짝 하거든요. 그래서 뭔가 구도도 그렇고 그냥 다 마음에 들었던 페이지예요. 그리고 다음, 짠! 이 날은 인스타에 올리기엔 조금 애매한 다꾸여가지고 업로드 안 했는데 스티커가 엄청 귀여워요. 짠! 십이월하고 일월에 서포터즈로 활동을 좀 많이 해가지고 지금부터 아마 거의 다 서포터즈 다꾸일 거예요. 한번 같이 보실까요? 이 스노우볼도 너무 귀엽고 제가 좋아하는 이 빨간색 마스킹 테이프 진짜 잘 쓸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이렇게 잘 쓸 줄 몰랐어요. 엄청 많이 사용한 이 제품 사용해서 꾸며봤고 이쪽은 제가 가로로 해봤는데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이게 아예 스티커 뒷대지에 이렇게 스꾸할 수 있게 만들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스꾸를 살짝 해봤습니다. 제가 스꾸를 잘하진 않는데 다음은 두 번째로 활동했던 럽투데이 제품입니다. 얘는 뭔가 되게 먼슬리 다꾸하기에 좋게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먼슬리를 계속 해봐야지 하다가 첫 번째는 우선 다꾸로 이렇게 레옹 주제 스티커가 있어가지고 뭔가 빈티지한 느낌으로 해보려고 <laughs> 해봤는데 또 되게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다음 다시 전이상점 제품으로 꾸민 건데 이쪽 페이지는 전이상점 제품이고 이쪽은 럽투데이 제품으로 꾸민 거예요. 뒷대지 예쁜 게 전 좋더라고요. 다꾸 할 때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서. 이쪽 페이지는 십이월 달력이 너무 예쁘게 나온 거예요. 럽투데이 제품인데 이거는 판매하는 건 아니고 서비스로 그냥 달력 주시는 건데 너무 예쁘게 디자인돼가지고 얘를 메인으로 하고 이 주 달력? <laughs> 이 주 위클리? 이렇게 그리고 밑에다가 다꾸를 해봤습니다. 여기 이 투명한 원형 스티커도 럽투데이 제품인데 제가 이런 제품은 처음 써보거든요. 투명한 제품을 많이 안 써봐가지고 근데 되게 괜찮더라고요. 약간 다꾸 망했을 때 아니면 글씨 이상하게 썼을 때 이런 거 투명한 거 딱 붙여주면 안 망한 것 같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다음 짠! 아, 여기도 제가 좋아하는 페이지인데 특히 이 과자집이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이게 진짜 예뻐요. 실제로 보면 반짝반짝한 그 펄? 펄이 들어간 제품인데 이게 사진 찍으니까 잘 안 보이더라고요. 과자집을 자기 스타일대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직접 과자집 이렇게 하나하나 붙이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음은 짠! 이 페이지도 럽투데이 제품으로 꾸며본 건데요. 색상이 되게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로 깔맞춤이 잘 돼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쪽은 분홍색 계열로 여긴 노란색 계열로 이렇게 꾸며봤습니다. 이거 숫자 스티커도 다 럽투데이 제품이고요. 이거는 마스킹 테이프는 아니고 자세히 보면 제가 두 개를 붙였거든요. 이렇게 생긴 제품인데 마스킹 테이프처럼 이어서 이렇게 붙일 수도 있고 그리고 활용도가 좋은 것 같았어요. 이거는 위클리 꾸밀 때 되게 잘 쓰일 것 같고 먼슬리에도 그냥 이렇게 연속으로 표시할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잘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얍! 짠! 이번에도 럽투데이 제품 사용해봤는데 진짜 완전 달달하게 다꾸 해보자 해가지고 여기는 약간 인생 세컷 이런 <laughs> 느낌으로 꾸며주고 이렇게 초콜릿이 흘러내리는 것처럼 다꾸를 해봤습니다. 인생 세컷이 예쁘게 나와가지고 잘 활용하고 있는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이상점 제품으로 꾸민 건데 이때 이 스티커를 딱 봤는데 이불이 보라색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뭔가 보라색으로 꾸미면 예쁘겠다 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꾸며봤고 색연필로 색깔 그리드를 직접 만들어줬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약간 질린다 싶을 때 이렇게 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다이어리는 이렇게 마지막이었고요. 다이어리를 <laughs> 다 쓰다니. 이 친구에서 칠삼일 디자인 제품으로 일월부터 시작을 해봤습니다. 짠! 이 스티커 뭉글리 제품인데 참지 못하고 이 새 다이어리에 써버렸는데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만족스러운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친구들이 써준 카드 여기에 들어있고, 그리고 다음 페이지는 짠! 여기도 제가 아까 <laughs> 사용했던 것처럼 이건 인생 잼컷이라고 제가 만들었거든요. 근데 되게 귀엽게 나온 것 같아요. 이 뒤에 하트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이 트리 스티커를 제가 엄청 아꼈거든요. 너무 쓰고 싶었는데 잘 꾸밀 수 있을 때 쓰려고 <laughs> 아끼다가 이때 사용을 해봤습니다. 근데 너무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때 글씨도 잘 써져가지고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다음, 짠! 여긴 제가 영상을 올렸죠. 일월 일일 첫 다꾸였는데 이때 제가 처음으로 정말 기다리던 일력을 사용해서 다꾸 해보고, 이건 진짜 제가 좋아하는 페이지예요. 색감도 약간 하늘색 계열의 진짜 눈 오는 날 같은 그런 분위기가 나와서 볼 때마다 뿌듯한 그런 페이지입니다. 그리고 짠! 여기는 아직 인스타에 안 올라갔을 거예요. 근데 이때 약간 새벽 감성에 <laughs> 젖어가지고 밤에 그냥 손 가는 대로 막 붙였는데 사진을 찍으니까 색감은 예쁘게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보면은 약간 감성 있는 그런 페이지입니다. 되게 이 스티커들은 러버스 픽미 제품인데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시 이런 스티커에 빠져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다음, 짠! 이 도형 스티커는 리훈 제품이고 여기에 럽투데이 일월 달력이랑 아보카도 스티커로 꾸며봤습니다. 근데 이 아보카도 스티커가 너무 귀엽더라고요. 건강한 <laughs> 느낌으로 꾸며봤습니다. 다음은 짠! 여기도 아직 인스타에 안 올렸어요. 그게 사진을 찍었는데 예쁘게 안 나와가지고 못 올린 거거든요. 근데 여기도 되게 마음에 드는 페이지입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세모나게 <laughs> 붙인 게 처음이거든요. 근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세모로 붙이는 거. 가득가득 꾸며지는 느낌이죠. 그리고 다음, 짠! 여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페이지인데 제가 이때부터 당근곰 서포터즈가 되었어요. 제가 되게 애정하는 그런 곳이었는데 거기서 제가 이 스티커를 구매하려고 하다가 계속 품절이어가지고 구매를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서포터즈가 되면서 제품을 받았는데 거기에 이 제품을 받게 된 거죠. 전체적으로 약간 할로윈? 마법? 이런 느낌이 나도록 꾸며봤는데 너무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배치도 마음에 들고 나무는 제가 오려서 붙였습니다. 귀엽죠? 다음, 짠! 여기도 제가 좋아하는 페이지인데 뭔가 뽀득뽀득 깨끗한 약간 <laughs> 이런 스타일의 스티커가 있어서 꾸며봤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너무 귀엽죠? 퓨어한 느낌으로 다꾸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짠! 아, 어떡해. 아, 이거 사면속으로 다 너무 마음에 드는 <laughs> 다꾸가 나와버려가지고 이것도 제가 좋아하는 건데 여기는 제가 하트로 오려주고 그 위에다가 당근곰 컨페티 스티커랑 작은 스티커들로 습구처럼 해봤거든요. 이게 진짜 귀여워요. 이렇게 작은데 디테일이 진짜 대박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좋아하는 곳입니다. 마스킹 테이프도 이렇게 빨간색, 초록색 반대로 붙여줬고요. 그래서 더 약간 재밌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짠! 오른쪽 페이지는 그리드로 제가 초록색으로 그려주고 이게 명함이거든요. 당근곰? 근데 명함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내 친구거든요. 당근곰, 봉냥이, 레몬토끼, 포도지. 근데 다 너무 귀엽죠? 이 네잎클로버랑 이거는 신리 제품이에요. 신리 제품으로 더 초록초록한 느낌 나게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다음, 짠! 여기는 러브투데이 제품으로 꾸민 페이지인데 아까 하트로 제가 당근곰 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하늘색 confetti 스티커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짠! 바로 푸푸남의 포시즌 confetti 겨울 버전입니다.
다음, 짠! 여기도 럽투데이 제품인데 여기에 이 달력은 냄돌이 제품이고요. 이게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렇게 다양한 디자인으로 들어있는데 가격이 사천오백 원인가? 오천 원인가? 그랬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근데 이런 제품이 그냥 이렇게 딱 붙여만 줘도 그냥 완성된 느낌이 나가지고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아까 제가 소개했던 마스킹 테이프 스티커를 길게 붙여줬습니다. 너무 괜찮죠? 그리고 다음은 짠! 여기는 당근곰 서포터즈.